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주혁신도시 맛집 남도야식입니다. 빛가람 메디칼 빌딩에 있고요. 지금 영상을 찍은 시간은 한 밤 10시 반쯤 넘어가는 시간이네요. 버스가 지금 좀 지나가고 있고요. 빛가람 메디칼 빌딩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 국립전파연구원, 이렇게 사거리입니다. 위쪽으로는 이렇게 우정정보센터가 있고요. 여기 너머로는 중2차 아파트가 있습니다. 부영 3차 아파트도 보이고요. 빛가람 메디칼 빌딩에 제가 근무하는 카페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있고요. 요 앞쪽으로 지금 앞에 비뇨기과, 피부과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로터스 커피숍이라고 굉장히 인기 있는 커피숍인데요. 지금 불이 꺼져 있네요. 제 사무실도 항상 불을 밖에 켜두는데 하도 이게 거미가 많아서 간판불을 다 좀 꺼뒀습니다. 그리고 저 4층에 지금 서울 훈치과 있고요. 삼성화재 있는데 제가 주간에는 카페 공인중개사, 또 주간에 삼성화재 투잡하고 있습니다. 제가 상가, 매매, 아파트, 공장 이런 거 매매 임대차 하시고 삼성화재에 화재보험 가입해 주시면 중개수수료를 한 절반 정도나 이렇게 받습니다. 중개수수료가 아주 적을 때는 그냥 무료로도 뭐 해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다른 뭐 보험을 가입해 주셔도 중개수수료를 뭐 절반 정도만 받을 수 있도록 뭐 하겠습니다. 여기 남도 야식은 제가 바로 제 사무실 옆에라 수시로 와서 자주 밥을 좀 먹습니다. 밥은 굉장히 맛있고요. 나이 좀 있으신 아주머니 어른께서 혼자 이렇게 하십니다. 밥을 이렇게 찜 종류 이렇게 보면은 닭볶음, 제육볶음, 묵은지 갈치, 각종 찌개류에서 굉장히 그 맛집으로 이렇게 주문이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리하는 시간은 꽤 좀 길고요. 기는 것 같아요. 배달 물량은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혼자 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혼자 하시는, 지금 하고 있네요. 그래서 상가는 조그만하고 테이블은 많이 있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점심, 저녁 또는 배달로 이렇게 많이 좀 먹습니다.
맛있으니까 한번 주문해 보시길 바라고요. 전화번호는 335-5533, 061-335-5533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지금 현지 보석이 있고요. 위로 라파휴 있고요. 광명 헤세드, 사방협회, 까람정보 주식회사, 지구촌교회, 서울훈치과, 삼성화재, 비뇨기의학과, 피부과. 이 건물의 건물주들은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혹시 빛가람 메디칼 빌딩 사거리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광고 효과로 임차 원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2층에 사무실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호실이 있습니다. 요거 임대차 원하시면 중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맛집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남도 야식 배달 전문, 뭐 이렇게 오프라인에서도 이렇게 점심 저녁 다 같이 식사합니다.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 남도의 맛 즐겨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연락처는 061-335-5533. 맛있게 드세요.